우리가 지금 쓰는 이게, 자, 이제 이거 감 잡았나요? 어느 거하고 결합시키면 되죠? 이제 이거하고 결합시킬 수 있죠. 자, 무슨 말이죠? 야가 <laughs> 미분이잖아. 그러면 이 모멘텀, 운동량이 뭐다? 행렬이라는 거예요. 요거 증명했잖아요. 예. 운동량 오퍼레이터가 미분으로 표시됐잖아요. 그럼 미분은 행렬이란 말은 운동량 오퍼레이터는 행렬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까지 또 운동량이라는 게 P라는 게 저 이렇게 오퍼레이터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뭐 여러 가지 적어도 돼요. 그냥 이게 숫자가 아니고 연산이란 말입니다. 이게 어떻게 주어졌어요? 바로 저거잖아. H bar의 I의 D over dx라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드디어 여러분들 행렬로 표시된 운동량이 뭐 어떻게 되는 걸 보여줄게요. 그러면 자, 운동량 오퍼레이터, 운동량 P라는 거는 보통 이렇게도 적습니다. ket 이렇게 적기도 하고 운동량 오퍼레이터, 운동량이라 보시면 돼요. 운동량 연산자입니다. 이 P는 예, 미분 적분, 자, 미분이잖아요. 그럼 해보세요. H bar의 I의 D over dx였잖아. 이거 어마어마한 중요한 수식입니다. 예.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수식이에요, 이거. 이거 없으면 슈뢰딩거 못 풉니다. 그 정도 중요한 수식이요. 그러면 이 오퍼레이터가 이제 뭘로 적을 수 있어요? 세상에. 자, 이거 dx over 뭐랬어요? 야가 뭐예요? 했잖아. 야가 2h over 예, 이렇게 행렬로 표시된다는 거예요. 자, 그대로 적어줄게요. 그러면 h over i의 1 over 2h. 자, 착각하지 마세요. 이 h하고 이 h 다릅니다. 따라서 저거는 이거는 플랑크 상수고 이거는 뭐예요? 나누는 구간이요. 오케이? 다 알죠? 미분에. 이건 약분되는 거 아닙니다. 그 대신 자, 여기다가 자, 매트릭스는 꼭 적어줘야 돼요. 1, 0, 마이너스 1, 0, 0, 0, 0, 1, 0, 마이너스 1, 0, 0. 이거 잘 헷갈려요. 이거 또 헷갈렸다. 훈련해봐야 돼요. 이거 판판이 썩어요. <laughs> 나는 처음에 이거 대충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No, 대충 하면 안 돼요. 자, 세 번째. 아유. 1, 0, 마이너스 1, 0, 0, 0, 1, 0, 마이너스 1. 이거 어렵다는 거예요. 이 어려운 걸 안 해보면 못 느낀다는 거예요. 이 점이요. 보면 그냥 보이는데 써보면 안 돼요. 여기에 아주 묘한 패턴이 있다는 걸 쓰다 보면 직감해요. 그걸 써봐야 돼요. 자, 이제 됐죠. 어마어마한 수식입니다, 여러분들. 어떤 물리학 책에도 안 나와요. 바로 모멘텀이 행렬로 표시됐죠.
충격받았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이게 어디로 가는가? 자, 그 다음에 했죠. 그러면, 자, 그럼 이런 방식을 해보면 금방 감을 잡아요. 그러면 X라는 operator가 있다 합시다. 위치를 나타내면 X는 저 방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그 방식만 따라오세요. 이건 좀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자, 요거 동일하게 뭘 적어줘요? 요거 인덱스만 따라오면 돼요. 자, n 플러스 2, n 플러스 1, n, n 마이너스 1, n 마이너스 2 됐죠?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저거는. 이거는 x는 실수잖아요. 그냥 숫자잖아요. 숫자는 행렬을 어떻게 나타내요? diagonal term만 있잖아. 됐죠? 다 알죠, 이거는? 자, 그럼 diagonal term을 적어주면 돼요. 자, 1. 자, 1에서는 뭐가 들어가는지 잘 조심하셔야 돼요. 1에서는 뭐가 x 플러스 2. x 플러스 2에서는 x 플러스 2가 들어와요. 그 다음 0, 0, 0, 0. 이거는 간단해요. 그 다음 0. 자, 여기는 뭐가 들어오겠어요? 감 잡으세요. x 플러스 n 플러스 1이 온다는 거예요. 0, 0, 0. 그 다음 이거는 0, 0. 이거는 뭐예요? xn이 온다는 거예요. 오케이? 해보셔야 돼요. 그럼 0, 0. 이거는 뭐죠? 0, 0, 0. 이거 뭐가 와요? 감 잡았어요, 이제? xn-1이 온다는 거예요. xn-1이 와야 된다. 이거 간단한 게 아니에요. 해봐야 돼요. 그 다음에 0, 0, 0, 0, x, n-2가 된다. 대각선 행렬이죠. 자, 어디에 대각선 행렬이 나왔어요? 바로 여기 나왔죠. 양자역학에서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 이 대각선 행렬. 나머지는 다 제로예요. 대각선에만 숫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 행렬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누구나 다 알아요. definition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자, 이제 이걸 해보세요. 자, 행렬. 숫자도 행렬로 표시가 됐죠. 아, 이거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잖아요. 왜 이게 단순한 숫자가 아니냐면 이 뿌리를 보면 알아요. 이 뿌리가 뭡니까? 이렇게 됐죠. 자, 이게 뿌리를 시간 없는데. 그래서 미분의 뿌리에서 나온 거예요. 요거는 미분의 뿌리 뒤에 이야기할게요. 아, 자, 여기까지. 자, 요좀, 자, 이제 지금부터 뭘 하냐면 이 두 operator를 곱해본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X operator에 P operator를 XP를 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자, 이때는 자, 이걸 operator로 할게요. X operator에 P operator. 자, 그러면 X도 행렬로 표시가 됐죠. P도 행렬로 표시가 돼 있죠. 행렬과 행렬 곱하기 할 수 있지. 이건 다 고등학교 때 했잖아요. 자, 행렬 앞에 붙는 상수를 따져줘 보세요. 붙는 게 <laughs> 뭐예요? 자, 먼저 X operator는 상수가 없죠. 근데 P operator 이거 붙었잖아요. 그대로 해줘 보세요. H bar의 I의 1 over 2x. 자, 이게, 자, 이 행렬이잖아요. 이 행렬, 이 행렬, P 행렬, 이 행렬하고 이 행렬을 곱해줘 봐야 돼요. <laughs> 한번 해보세요. <laughs> 진단 납니다. 자, 어떻게 하는가 보여줄게요. 요 행에다가 요 열을 곱해줘야 돼요.
예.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제로, 내가 답을 그냥 기억 알고 있어요. 여기 x n 플러스 2가 나와요. 근데 여기 마이너스 붙어요. 해보세요. 요거 곱하기 요거 하면 요거 먼저 요거 곱하기 요거 제로, 요거 곱하기 요거 제로. 그러니까 요 전체 곱하기 요거 하면 제로가 나와요. 요거 정해 놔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야 돼요. 하나 제로. 두 번째 하면 요거하고 요거 해야 되잖아요. 요거하고 요거 하면 요 두 번째 살아남죠. 두 번째 살아남죠. 여기 두 번째가 n 플러스 1로 살아남을 거예요. 맞아, n 플러스 1. 됐죠? 요거 잡으면 돼요. 됐죠? 살아남고 제로, 제로, 제로. 자, 요거까지만 해줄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때는 요거하고 다 같이 해야 돼요. 요거 붙이면 첫 번째 살아남잖아요. 살아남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x, n 플러스 1이 돼요. n 플러스 2가 돼요. 됐죠? 아, 이렇게 적고 났더니, 이거 간단찮네. 아시겠어요? 눈으로 보는 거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다 layer by layer 해보라는 거예요. 그 시간도 이렇게 해보세요. 그 다음에 제로가 나와요. 그 다음에 제로, 요거는 해줘야 돼요. 요거는 x 마이너스 xn이요. 그러면 요거는 x, x n 플러스 1이 돼요. 아, 이거 묘한 패턴이 있다는 걸 알게 돼요. 제로죠. 해보기 전에 몰라요. 내가 지금 기억나고 따라볼게요. 그 다음 요건 제로가 되고, 자, 요거는 뭐가 되겠어요? 이제 감 잡았죠? 마이너스 x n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예요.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 제로, 제로, 제로 맞나? 그 다음에 요 하나 늘어와요. 늘어올 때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x n이 돼요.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안 해보면 몰라. 안 해보면 몰라. 자, 그 다음에 뭐냐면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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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n 마이너스 1이 되고, 일단 요렇게 돼요. 아, 누가 다 틀렸으면 찾아보세요. 이런 걸 기계적인 걸 한번 꼼꼼하게 따져보세요. 자, 그랬더니, 자, 무슨 말이냐 하면 이 대각선을 중심으로 해갖고 패턴이 보여요. 요 패턴 차이 잘 보세요. 요거하고 대각선 끊고 요 차이가 얼마냐 하면 1이죠. 요거 1이죠. 요거 1이죠. 요거 1이죠. 요 1이 뭡니까? H 값이죠. 따라오셨나요? 맞죠? 그건 알죠? 예. 그런 무슨 패턴이 보인다? 자, 요까지 해놔놓고, <laughs> 저 다른 쪽 좀 갈게요. 자, 그러면, 일단 그러면 갈게요. 야, 이건 내가 보다 하네. 진짜 놀랐어요. 자, 이제 마무리해 봅시다. 그러면, X operator하고 P operator하고 곱해졌는 거 이렇게 구해졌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P operator하고 X operator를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이거 요 부분이 굉장히 어려워요. 요거는 공통으로 나와요. 그 다음에 1 over 2h도 공통으로 나오는데, 요것은 힌트를 드릴게요. 지금 요거 곱했는데 요 term이 나왔으면 요거 바꿔도 이 비슷한 term이 나오죠. 순서를 좀 바뀌었겠죠. 나오는데, 아, 진짜 숨 막힐 정도로 중요한 게 뭐냐면, 요 diagonal term을 해갖고 아래로 일석 차이 나잖아요. 그 1이 바로 뭐냐면 이렇게 꺼갖고 이렇게 했을 때 요 중심으로 해서 요 한 칸 차이라는 말입니다. 됐죠? 그 1이라면 요게 H잖아요. 됐죠? 그러면 지금 이쪽으로 하면 2H가 되잖아요. 근데 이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 하면, 자, 결론부터 이야기할게요. 이렇게 해갖고 여기에 이 매트릭스가 있는데, 자, 이 매트릭스 계산 결과는 충분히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값이 뭐가 나오느냐 하면 마이너스 2H가 나와요. 마이너스 2H의 대각선 행렬로 바꿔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적어줄게요. 내가 그걸 보고 아, 적다 그랬어요. 진짜 아름다워요, 아름다워. 이렇게 대각선 행렬로 바꿔줄 수 있다는 거예요. X operator, P operator, 마이너스 P operator, X operator는 결론이 어떻게 나오냐 하면, 자, 요게 2H니까 어떻게 돼요? 요 2H가 없어져요. 기가 막히게 없어져요. <laughs> 그러면 보세요. 어떻게 되느냐 하면 I가 남고 마이너스 H bar의 대각행렬이 돼요. 됐죠? 그러면 어떻게 적을 수 있나 하면, <laughs> 네, 이거 너무 아름답게 다 적어줄게요. X prime의 P의 X는, 자, 여러분 해보세요. 이 I가 마이너스 1을 어떻게 적을 수 있어요? 그렇죠? 감 잡았죠? I 곱하기 I잖아요. 자, 그럼 밑에 I가 없어지죠? 그럼 어떻게 돼요? I H bar의 1, 0, 0, 0, 0, 0, 1, 0, 0, 0, 0, 0, 1, 0, 0, 0, 0, 0, 1, 0, 0, 0, 0. 아, 아름다워, 아름다워. 0, 0, 0, 0, 1. 자, 요렇게 적는 걸 뭐라, 단위 행렬이라 그랬죠? 이렇게 안 적고 이렇게 적는다 그래. 1이라 그랬죠? 항등원, 행렬의 항등원이라 그랬죠? 자, 그럼 다 적으면, 자, X operator 마이너스 곱하기 P operator 마이너스 P operator 곱하기 X operator 하면 I 허수 곱하기 플랑크 상수에 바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런 안 적습니다. 예, 요걸 교환자로 쓰면 지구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수식이 X 교환자의 P 교환자는 IH다. 오, 노벨상. 이걸 불확정성 원리라 그래요. 아름답죠? 아, 이 표정들이 이건 진짜 이게 아니다. <laughs> 이걸 빵빠로 불려도 될 만한, 예, 얼마나 아름다워요.
여러분들은 하이젠베르그의 uncertainty principle이 바로 어떻게 증명되는가? 증명하는 건데 다르게도 증명 많이 했습니다. 옛날에. 굉장히 복잡하게 증명을 해요. 근데 가장 아름다운 증명이에요. 어떻게 증명하느냐 하면 바로 자, 이게 equal zero면 뉴턴 역학이죠. 다 알죠? 고전 역학이 되죠. equal zero가 아니라는 거. 교환자가. 바로 양자역학으로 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바로 이걸 왜 교환하면 제로가 안 되느냐. 그 기원이 뭐냐면 바로 매트릭스가 다시 말해서 미분이 행렬이었다는 뜻을 증명해버린 거예요. 따라오셨나요? 바로 이 미분이 바로 행렬이었다는 거예요. 행렬로서 증명해버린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왜 행렬을 공부했는지 이해하셨나요? 아, 우리가 최고로 하는 미분이 행렬이라는 거예요. 그 속에 행렬의 패턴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예.